일단 제가 선물을 한 번도 안 받아봤기 때문에 너무 궁금합니다.
오! Wow. 오! What's in my bag?
아, 나도 그거 갖고 싶었었는데.
Yeah. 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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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
아, 진짜 샤넬이 들어있겠죠? Ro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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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 my bag.
어?
Ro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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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 my bag.
어? My bag? Yeah. 자, 친구들 앞에서 unboxing 한번 해보자.
와, 궁금해.
궁금해.
야,
귀엽다.
귀여워.
야.
아.
제 눈 앞에서 샤넬백이 날아가는 걸 봤으니까 <laughs> 저걸 내가 맸으면은 엄청났을 텐데.
어, 귀여워. 아. 예. 와, 진짜. 아, 귀여워. 아, 너무 잘 어울린다, 근데. 자, 여러분. 여기까지 아닙니다. 아직 일 위 베네핏이 끝나지 않았습니다. 맷 미션은 천만 원의 지원금도 있습니다. 이 중 첫 번째 미션에 일 위에게 오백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.
와.
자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
네? 숏폼 지원금 오백만 원이 지급되었습니다.
와, 진짜. 뭐 나중에 이제 숏폼을 찍을 때 마음껏 사시고 그 숏폼을 위해서 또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아끼지 말고 팍팍 다 쓰세요.
네. 아니, 왜 이렇게 후하시죠? 매드지니어스? 샤넬백과 함께 오백만 원 베네핏도 알차게 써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
일 등을 해야죠, 일 등을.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입니다, 여러분.
남은 오백만 원도 나눠야 됐죠? 그러면 이 위부터 차 순위로 각자의 원하는 금액을 자유롭게 가져가면 되는데요.
헐.
그거잖아요. 의리 게임인가?
그럼 지금부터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. 자, 문장을 갔을 거예요. 다들 한번 확인해 주세요.
아, 벌써 스트레스 받네.
응?
응?
잘못한 거 아니에요?
사실 문장에서 봤듯이 원래 일 위는 진진이었어요. 원래 일 위는 진진이었어요. 근데 어제 미션이 저희가 데드라인 좀 지키지 못한 친구들이 있었죠?
데드라인 안에 보내지 못하면은 좋아요가 반영이 안 된다.
누적 안 한다고. 근데 저 혼자만 이렇게 늦은 거예요?
진짜 나한테 왜 그래? 아, 좋아요. 카운트가 안 된대. 아, 진짜 망했다. 진짜로 좋아요 카운트 안 되는 건가요?
저 보낸, 보내는 중인데? 저 삼십일 분에 올렸는데 안 되나요?
내가 원래 좋아요 일 위인데 데드라인 못 지켜서 좋아요 수가 아예 반영이 안 된 거구나.
제가 이 위? 저 샤넬백 반납해야 되는 줄 알고 <laughs> 눈치 봤거든요. 근데 그 데드라인, 와, 저 지키기를 너무 잘했어요. 예. <laughs>